자, 오늘 이제 시구 송보은 씨인데요. 영화배우 내 눈에 콩깍지 1724 기방 난동 사건에 출연했던 송보은 씨께서 오늘 시구를 하겠습니다.
자, 시구를 하시는데,
네, 오늘 마이크가 있고 뭔가 지난주에 하셨던 분께서 지난주에 이제 도도씨께서
예?
안녕하세요.
예.
<clears throat> 들리는 거 맞아요? 아, 안녕하세요. 연기자 송보은이라고 합니다. 네, 다문화 가정과 함께하는 페리노배 제5회 한스타 연예인 야구대회 시구를 맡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오늘 멋지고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난주에 준비 안 됐던 마이크를 또 준비를 했는데 오늘 예.
예. 아, 목소리가 굉장히 좋네요.
자, 주용주 이제 어린이가 이제 시타를 하겠고요. 예. 천보초등학교 5학년 학생입니다. 오, 꽤 멀리 날아가는데요, 그래도. 좀 시구 이야기 좀 해주세요. 안 보셨나요? <laughs> 지금 너무 실사로 보니 좀 넋을 놓고 계신 것 같아요, 순간적으로요.
지금 봤어요. 예. 아, 아니에요. 그건 아니고요.
아니시죠? 예.
예. 요즘에 워낙 개념 시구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시구도 뭐 예전처럼 이 완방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큰 박수가 안 나오는데 지금 뭐 괜찮았어요.
아, 예. 아. 이영필 해설위원도 많이 연예인분들 가르치시잖아요.
네네.
예. 주로 어떤 데 초점을 맞추시나요? 저기 일반인 특히 여성분한테 가르칠 때는.
특히 여성분들에게 이 퍼포먼스 처음에 와인드업 할